다시 첫 번째, 빨리 가는 거 멈추고, 두 번째 자기 포지션, 세 번째 방향 설정, 네 번째 마지막 손으로 뺏는 거야. 손으로. 가속과 감속이 돼야 돼. 가속이 뭐야? 빨라지는 거. 감속은 느려지, 멈추는 거, 그치? 그리고 멈추, 방금 했지, 멈추는 자세. 자, 그게 첫 번째야. 근데 멈추는 거리가 몇 걸음? 멈추는 거리가 세 걸음. 발 치면서 멈추지, 그치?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주고 와서 세 걸음 전에서 감속해서 멈추는데, 멈추는 게 아니고 잔발 스텝. 근데 이 사람이 잔발을 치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압박감을 줘야 돼. 압박감이 어떻게 해야 줄까? 거리를 좁혔다 벌렸다 좁혔다 벌렸다 좁혔다 벌렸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압박감을 느끼게. 코치하는 거 봐봐요. 자, 주고 와서 거리를 딱 세고 멈췄어. 그 다음에 방향 설정이라는 게 있어. 방향 설정이 뭐냐면은, 자, 이 사람의 선택지는 드리블 돌파하는 사람의 선택지가 세 가지가 있어. 어디? 가운데 뭐야? 뭐 R도 있잖아, 그치? R. 두 개는? 여기 오른쪽 왼쪽이야, 그렇잖아, 그치? 자, 근데 이제 방향 설정을 어떻게 하냐? 이 사람이 왼발잡이네? 그러면은 오른발 쪽에 단점이 있겠네? 그러면서 위치를 왼쪽을 죽여놓고 오른쪽을 열어주는 거야. 얘는 선택지가 몇 개야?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가, 한 개가 없어졌어. 그지? <coughs> 솔직히 가운데도 없는 거야, 지금. 한 개밖에 없어졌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싸우는 거야. 발을 뺐을 때 있잖아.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이렇게 서서 무슨 발 빠졌어? 앞발 빠졌지, 그치? 앞발로 따라가야 돼. 뭐로 뺏는 거야? 손으로 뺏는 거야. 어깨로 뺏는 거야, 어깨로. 이 손이 얘 배로 들어가야 돼, 배로. 다 같이 가는 거야, 다 같이. 빠지면서 땅! 여기서 하다가 땅! 최악의 수비. 이 상황에서 드리블 쳤을 때 뒷발 나가는 사람. 무게중심 육 대 사인데 여기서 이발 나가는 사람이 최악입니다, 최악. 이렇게 연습을 했지만은, 어? 일로 쳐와, 펼쳐. 이렇게 되면 내가 얘가 일로 가다 이렇게 가야 돼? 오른발 앞에서 둘 줄 알아야지. 알겠지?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봐봐. 내가 지금 손이나 어깨 넣으려면은 얘가 짧게 차겠어, 길게 차겠어? 길게 치고 기다려. 그러니까 길게 가만히 있을 때 길게 칠 것 같고, 빠지면? 어떻게 해야 길게 치느냐? 쫄아야지, 움찔해야지. 움찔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다가 해봐.
이런 식으로 해야 얘가 움찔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는 맛이 있어요. 그러다가 무게중심 뒤에 놨다가 해봐. 왜! 왜! 해가지고 가는 거야. 그냥 얘가 친단 말이야. 압박해 와서 줘. 그렇지. 지금 왔다. 그렇지. 좋아.